29번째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x의 범위가 주어져 있었을 때 요 함수의 최대 최소를 곱해라 라고 했어요. 자, x제곱 마이너스 1, x제곱 마이너스 1이 공통이란 말이야. 이걸 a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 그럼 y는 a의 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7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최대 최소를 구할 거니까 완전 제곱식으로 써야 되겠죠. 자, 그럼 이 그래프는 어떤 식으로 그려지냐면 여기가 a축인 거고요. 2,3을 꼭지점으로 하는 이런 그래프구나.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요. 자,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 중3이 아니잖아. 이 a의 범위가 뭘까? 정의역의 범위가 뭔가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a가 누구지? x제곱 마이너스 1이었습니다. 그러면 정의역의 범위를 알아봅시다. 정의역. 자, y는 y 대신에 지금 a라고 쓴 거니까 여기가 이제 x축이 되는 거고 여기가 a축이 되는 건데 x제곱 마이너스 1이었어요. y축의 대칭인 요런 그림입니다. 근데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1이라고 했죠? 이 마이너스 2부터 1인 걸 1로 갖고 오면 안 돼요. 이건 a축이기 때문에. 그럼 여기에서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에서부터 1까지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에서부터 플러스 1까지 요런 범위란 말이야. 이런 범위. 그치? 그렇다면 이때 높이 a라는 것은요. 제일 작을 때가 여기겠죠? 마이너스 1일 때 제일 작아. 가장 클 때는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겠다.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넣어보면 a는 3이네요. 마이너스 2의 제곱 4 빼기 1이니까. 그럼 a는 마이너스 1에서부터 시작해서 3까지야. 이렇게. 요런 범위에서의 최대 최소를 찾아주면 됩니다. 다 했어요. 그럼 최소는 2였을 때 나오겠네. 최소는 3. 최대는 축에서 제일 멀 때 나오니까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되죠. 그럼 마이너스 3의 제곱 9에다가 3을 더하는 거니까 12가 되는데 최대 최소를 곱하라고 했기 때문에 문제 정답 36이 되겠습니다.